얘기하겠어? 전단지 몇 장 붙여서 사람 찾을 것 같으면 대한민국에 실종된 사람 다 찾겠다. 전단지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세나는 회사 일이나 잘해.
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오달님 씨, 이젠 하다 하다 남의 대화까지 엿들어요?
엿들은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문 밖으로 소리가 들려서 들은 것뿐입니다.
그런 걸 엿듣는다고 하는 거죠.
아니, 달님이 너 우리 얘기 어디서부터 엿들은 거야?
자꾸 엿들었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제가 들어선 안 될 얘기라도 하셨나 봐요.
뭐?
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넌 뭐가 그렇게 궁금한 게 많아? 이번엔 또 뭔데?
우리 엄마 사라졌을 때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셨죠?
너 그 얘기니? 신고했다고 몇 번을 말해.
정말 신고한 거 맞아요?
신고했어. 했다고.
경찰에 신고가 안 돼 있어서 제가 했거든요. 이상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오달님 씨는 은혜를 이딴 식으로 갚아요? 그때 우리 식구 오달님 씨 엄마 찾는다고 발이 부르트도록 전단지 돌리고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요?
근데 지금은 왜 전단지를 떼라고 하는 거죠? 그때 그렇게까지 도와줬는데 지금은 왜요? 마치 우리 엄마 못 찾길 바라는 것처럼 보여요.
그건 전에도 내가 말했잖아. 너희 엄마 너 버리고 간 거라니까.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어? 예정을 생각해서 너 마음 더 다치기 전에 그만두라고 한 건데, 아, 그걸 못 알아듣고 생떼를 써?
버리고 갔으니까 찾지 마라. 근데 찾지 말라고 하시니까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.
이상하다니?
제 팔찌 기억하시죠? 세강 씨가 저한테 선물로 준 팔찌.
그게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?
그 팔찌랑 똑같은 팔찌가 왜 하필이면 그날 별장에 떨어져 있었는지. 그리고 갑자기 사라진 우리 엄마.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? 누군가 의도적으로 일을 꾸미지 않고서야.
지금 너 무슨 말 하는 거야? 어? 저기 우리가 너희 엄마를 뭐 빼돌리기라도 했다는 거야? 뭐야?
빼돌리다뇨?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왜 이렇게 흥분을 하세요? 도둑이 제 발 저리는 것도 아니고.
뭐가 어쩌고 어째? 너 말이면 단 줄 알아?
엄마, 그만해. 오달님 씨도 그만해요. 안 가고 뭐해요? 우리 엄마 손 넘어가는 거 보고 싶어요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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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강이 오라 그래. 아유, 당장!